자, 우리기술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어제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그대로 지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우리기술은 현재 이 구간에서 염려할 수 있는 구간이 아니라 우리가 상승에 대한 기대할 수 있는 구간이다. 어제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말씀드린 시나리오대로 지금 상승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 구간에서부터 이제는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왜 상승을 기대할 수밖에 없냐? 이 하락 트렌드 라인을 돌파해주면서 상승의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추세가 이제 상승으로 전환이 됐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이 변곡점의 구간에서 정확하게 지지를 받아주면서 하락 트렌드 라인까지 지금 돌파해준 상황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다. 자, 이제는 우리가 이전에도 자, 지지를 받았다가 상승을 보여줬던 구간, 그리고 이 구간에서 지금 현재 저항을 받고 있는데요. 이 구간이 돌파가 된다면 전고점은 다시 한번 돌파하면서 우리가 더욱더 좋은 상승의 흐름까지 기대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어제 영상 잠시 보시자면요.
정말 중요한 이 하락 트렌드 라인을 지금 벗어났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상승에다가 베팅을 해야 됩니다.
저는 이제 이 트렌드 라인이 돌파가 됐기 때문에 우리가 상승에 베팅을 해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외국인들의 수급은 지속적으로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반면에 개인들의 지금 물량은 털리고 있죠. 지금 현재 이 구간에서 지금 1대1의 비율로 개인들의 물량을 전부 다 이 구간에서 주도 세력들이 전부 다 싹쓸이 했다는 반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한번 주가가 상승하는 것을 기대할 수밖에 없다. 그리고 지금 증권사 매매 동향을 보셔도요, 지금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지금 증권사에서도 160만 주가 지금 매수가 들어와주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1차적으로는 이 구간, 자, 이 구간까지 우리가 기대할 수 있고, 이 구간이 이제 돌파가 된다면 이제는 이 전고점까지 우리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리 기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변동성이 너무나도 심하기 때문에 우리가 어디까지 상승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어디에서 단기적인 목표가를 가져가야 되는지, 어디에서 추가적으로 물량을 확보해야 되는지, 자, 지금은 타점을 잡기가 굉장히 어려우실 겁니다. 현재 우리 기술 같은 경우는 제가 우리 주주님들께 최저가에서 제가 매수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상승이 나왔을 때 최고점에서 제가 익절까지 마무리시켜 드린 이후에 다시 한번 눌림목이 나왔을 때 최근에 제가 저점에서 매수 타점까지 완벽하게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자, 수익까지 연결시켜 드리고 있는데요. 제가 이렇게 타점을 정확하게 잡아드리면서 자, 수익까지 연결시켜 드릴 수 있는 비밀은 이 지표에 있습니다. 이 AI 지표는 AI를 기반으로 제가 직접 개발한 지표인데요. 이 AI 지표는 세력들의 수급을 자동으로 분석해 주면서 거래량까지 자동으로 분석해 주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 정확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수익까지 연결시켜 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너무나도 심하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타점에 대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제가 AI 지표를 통해서 100% 무료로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수익까지 연결시켜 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현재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우리 주주님들께서 우리라고 딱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AI 지표를 통해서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드리면서 현재 수익까지 연결시켜 드리고 있으니까요. 현재 투자자 매매 동향에서도 외국인들의 수급이 지속적으로 들어와 주면서, 자, 증권사 또한 지금 160만 주가 지금 매수가 들어와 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하락 트렌드 라인까지 돌파해 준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더 상승에 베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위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우리라고 문자를 보내주셔서 AI 지표의 타점을 받아가시면서 수익까지 반드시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드디어 올 것이 왔습니다. 자, 이재명 이제는 후보가 아닌 대한민국의 대통령이 됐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지금 당장 주목해야 될 것은 뭘까요? 바로 세종시 이전 공약인데요. 자, 이재명 대통령이 후보 시절부터 줄기차게 외치던 집무실을 용산이 아닌 세종시로 옮기겠다. 자, 이제는 그 말이 공약이 아니라 현실이 됐습니다. 자, 세종시는 이미 반응을 하고 있고 부동산 가격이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주고 있죠. 자, 이렇게 부동산 가격이 올라갈 때는 우리가 어떤 섹터에 주목을 해야 될까요? 건설주입니다. 자, 우리가 역사를 보면 알게 되는데요. 민주당에서 정권을 잡을 때마다 부동산 가격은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올랐습니다. 그때마다 건설주는 말도 안 되는 급등 랠리를 펼쳤고요. 자, 굉장히 간단합니다. 부동산의 주가가 오르게 되면 집을 누가 짓죠? 건설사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부터 이재명 수혜 건설주에 집중해야 됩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의 세종시 이전이 확실시 되는 지금 우리가 기억해야 될 첫 번째 타자를 보시면, 자, 상지건설이 있었죠. 상지건설이 어마어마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11연상이라는 기염을 토해냈습니다. 자, 현재 보시는 차트는 이제 상지건설 차트인데요. 자, 지난 과거에 자, 무려 11연상을 보여줬는데 이건 그냥 차트가 아니라 로켓 발사인데요. 자, 이렇게 한번 시세가 시작되면 세력들은 이유도 설명도 없이 그냥 들어올립니다. 이제 보통의 사람들은 처음에 이제 이유를 찾게 되죠. 이유를 찾다가 지속적으로 이렇게 상승이 나오게 될 때, 자, 그때에서 이유를 찾지 않고 바로 이제 진입을 하게 되는 겁니다. 하지만 이때 진입하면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가 없겠죠. 리스크도 관리도 해야 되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똑같은 흐름을 따라갈 다음 건설주를 찾는 것이 핵심이죠. 상지건설처럼 미친 듯이 치고 올라갈 종목, 그걸 찾는 게 바로 저의 몫이겠죠. 자, 현재 제가 정리한 이재명 대통령 세종시 관련 건설주 리스트를 제가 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자, 세종시 관련 건설주가 이렇게나 많은데요. 이 종목들 외에도 50개 이상 종목이 더 있는데요. 사실 모든 종목이 오를 수가 없습니다. 자, 이 중에서 옥석을 가려야겠죠. 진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온 종목을 이제 찾아야 됩니다. 자, 보시면 자, 외국인 세력들이 이제 냄새를 맡고 지금 매집하는 종목을 제가 찾아냈습니다. 자, 개인들의 물량은 털리고 있는 와중에 외국인 세력들이 그 물량을 다 싹 다 받아먹고 있는 이 종목. 현재 1대1의 비율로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싹쓸이하고 있는데요. 자, 현재 보시면은 지금 이 상승 이후에 지금 현재 바닥권에서 매집을 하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이제 월봉의 차트이기 때문에 현재 외국인 세력들이 지금 바닥권에서 싹쓸이하고 있는 종목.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엄청난 매집 이후에 바닥권을 다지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엄청난 상승이 기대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 이번 기회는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이 바닥에서 우리가 같이 세력들과 매집을 하면서 이제 나오는 이 상승분을 우리가 전부 먹어야 됩니다. 자, 앞으로 최소 4배에서 5배 이상 날아갈 수 있는 이 종목, 우리 주주님들께 제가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요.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제가 100% 무료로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우리 주주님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시면 안 됩니다. 이번 기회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으셔서 우리 주주님들께서 수익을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아래 제 개인 번호로 딱 두 글자 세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를 보내셔서 이번 기회에 반드시 잡아가셔서 수익까지 연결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던 급등 종목 중에 이제 첫 번째 급등 종목인데요. 자, 지금 보시면 이전에 고점 매물대 라인을 지금 돌파해 주면서 자, 거래량 또한 지금 역대급으로 지금 거래량이 분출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OBV 지표를 보시면요. 지금 세력들의 물량이 점진적으로 지금 상승을 하고 있죠. 자, 그리고 투자자 매매 동향에서도 지금 개인들은 털고 있지만 세력들은 지금 지속적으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는 이 종목이 이제 첫 번째 종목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급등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 또한 지금 이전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자, 이 종목도 역대급 거래량이 분출이 됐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전의 거래량을 뛰어넘는 역대급 거래량이 분출이 됐고요. 자, OBV 지표 또한 지금 보시면 자, 첫 번째 급등 종목보다 훨씬 더 세력들의 물량이 엄청나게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죠. 자, 지금 투자자 매매 동향을 보시면 여기도 지금 수급이 엄청나게 들어오고 있습니다.
개인들은 털리고 있지만 지금 외국인 세력들은 엄청나게 쓸어담고 있는 이 종목입니다. 자, 대방의 마지막 급등 종목 세 번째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이 종목이 역대급입니다. 자, 이 종목 또한 이전에 고점을 돌파하는 지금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거래량을 지금 보시면요. 거래량 또한 지금 최고로 많이 터졌습니다. 역대급 거래량이 분출이 됐고요. 그리고 OBV 지표 또한 지금 역대급으로 지금 세력들이 지금 물량이 올라가는 걸 지금 보실 수가 있죠. 자, 그리고 투자자 매매 동향에서도 역대급입니다. 지금 외국인과 기관들, 즉 세력들이 진짜로 싹쓸이하고 있는 이 종목, 급등 종목 세 번째가 사실상 챔피언입니다. 자, 이 세 가지 급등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로 다 드릴 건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번호로 저한테 이제 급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제가 세 가지 종목을 다 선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께 드리는 종목들은 돈 일절 한 푼 안 받는 100% 무료입니다. 자, 급등이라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 세 가지 급등 추천 종목을 우리 구독자분들께 전부 선물로 드릴 건데요. 사실 누가 봐도 이 세 번째 급등 종목이 가장 뜨겁고 사실 구미가 땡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 제가 딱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리가 이제 몰빵보다는 분산 투자를 해야 수익을 더 극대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구독자님들께 꿀팁을 드리자면, 자, 우리가 이제 이 세 가지 급등 종목에 투자를 할 건데, 자, 만약에 내가 100만 원이 있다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이 3번 가장 핫한 종목에 이제 50만 원을 이제 투자하고요. 자, 그 다음 급등 종목 2번 종목에 30만 원을 투자할 겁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1번 급등 종목에 20만 원을 이제 투자할 겁니다. 자, 그럼 100만 원으로 효율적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거든요. 세 가지 종목 다 우리가 가져갈 겁니다. 자, 이렇게 투자하시면 수익을 극대화하시면서 세 가지 종목을 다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는 전략이거든요. 사실 이거 제가 실제로 많이 쓰는 방법입니다. 자, 이렇게 하시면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세 가지 종목의 목표가 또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 하실 텐데요. 목표가 또한 제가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께도 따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저한테 이제 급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께 목표가까지 개별로 다 말씀을 드리니까, 자, 급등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십니다.